음, 음,
에 밑줄 친 6월을 바르게 읽힌 것은
음,
6월,
음.
6월,
근데 6인데 그게 두음 법칙에 의해서 6월이라고 된다네.
6,
6월, 6월, 6월 찾아봐.
6월,
어. 옳지. 다음.
엉, 6월이라고 한번 체크해야지.
6월. 맞아, 맞아. 아, 아유, 꼼꼼하다. 응. 밑줄 친.
밑줄 치는 아니.
맞아. <laughs> 밑줄 친은 안 읽어도 돼.
6, 1에서
핵심만 보면 돼. 맞아. 와, 어. 음. 이, 이거 뭐야? 여섯 육? 여섯, 육의 뜻과 음으로 바른 것은.
6,
어.
4번.
음.